안녕하세요. 오마이딜러 박영선 팀장입니다. 네, 오늘도 제가 가성비 정말 너무나 좋은 수입 세단 한 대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500만원 안쪽에서 만나보실 수 있는 정말 완성도 높은 수입 세단이죠. 제 옆에 있는 알티마 차량으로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금액대가 저렴하다고 해서 뭐 차량에 문제가 있다거나 뭐 특이사항이 있다거나 그런 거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실제 제가 시운전을 해봤을 때도 역시나 일본 차량들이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이유가 이런 완성도 때문이구나 라는 느낌을 받아봤던 그런 차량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500만원 내외 혹은 좀 저렴한 세단 찾으셨던 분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고요. 영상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닛산의 알티마 2.5 등급으로 준비를 해봤고요. 2014년식의 현재 주행거리 연식 대비 적당한 18만 킬로를 주행을 했습니다. 18만 킬로 운행하시면서 소모품 관리도 정말 잘해주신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성능 점검 기록부상에도 오일 누유라든가 냉각수 누수 혹은 불량 체크된 거 전혀 없이 오일 양호 판정까지 받아두었습니다. 무사고 차량으로 당연히 준비를 해봤고요. 오늘 저희 오마이딜러에서 준비한 가격 470만 원이라는 정말 매력적인 가격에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가격적인 부분 그리고 스펙적인 부분이 마음에 드신다고 하셔도 차량의 상태에 대해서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되겠죠. 우선 중고차를 구입하러 오시면 이렇게 본닛을 열고 후레쉬로 이 안쪽 공간을 꼼꼼하게 체크를 해보셔야 되는데요. 냉각수라든가 엔진오일 누수가 있는지 이렇게 반드시 체크를 해보시는데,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뭐 냉각수라든가 엔진오일 누수 전혀 없이 정말 좋은 컨디션을 잘 보여주고 있었고요. 기본적인 소모품인 이 엔진오일 캡을 열어서 이 바닥면이라든가 나사 탭 쪽을 꼭 후레쉬로 이렇게 비춰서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을 확인하시면서 엔진오일 교환 주기를 어떻게 잘 교환을 하시면서 운행을 하셨는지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정말 좋은 모습 잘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냉각수 보조 탱크 쪽을 열어서 냉각수 색상과 양을 꼼꼼하게 체크를 하시면서 냉각수 표면 위쪽에 엔진 오일이라든가 이물질이 붕붕 떠다니지는 않는지 이런 부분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주시는 게 좋습니다. 전체적으로 너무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요 안쪽에 보시면 이제 브레이크 오일 같은 경우에 체크 잘 안 하시는 분들 계시는데요. 이렇게 후레쉬로 비춰서 봤을 때 색깔과 양을 같이 체크를 해주셔야 됩니다. 양이 적당하게 있다고 하더라도 색상이 갈변 현상이 너무 많이 진행이 됐다고 한다면 그 부분 또한 체크를 하셔서 교환을 해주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엔진룸 소모품 관리 상태 정말 너무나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엔진 사운드 지금 듣고 계시는데요. 2.5 가솔린 엔진이 탑재가 되어 있는데 지금 들으시는 것처럼 정말 일정한 패턴 그리고 부드러운 엔진 사운드를 들려주고 있습니다. 손으로 이렇게 만져봤을 때도 엔진룸 카바 쪽에 느껴지는 이 진동이라든가 패턴 자체도 상당히 좀 부드럽게 느껴지고 있는데요. 추가적으로 엔진 컨디션 체크하시는 방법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는데, 이 구멍 안쪽에서 연기라든가 엔진 오일을 좀 심하게 뿜는 차량들 간혹가다 볼 수가 있는데요.
그런 차량들 같은 경우에는 엔진 컨디션이 다소 좀 떨어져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전체적인 엔진룸 관리 상태 너무나 좋았는데요. 외관 상태, 실내 상태 어떨지 기대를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외관 상태 살펴보실 텐데요. 우선 헤드라이트를 주변으로 범퍼, 휀다 보니까는 지금 단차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화이트 바디의 색상 자체도 지금 약간 펄감이 들어가 있는데 이 펄감 자체도 아직까지 아주 고급스럽게 잘 느껴지고 있습니다. 앞 타이어 같은 경우에는 양쪽 모두 한 80% 정도로 충분하게 남아있는 상태고요. 앞쪽 휠에는 아쉽게도 약간의 주차 스크래치가 있다는 점, 이 부분은 참고해 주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사이드 리피 쪽에도 이제 사이드 미러 쪽 지시등이라든가 마감재 부분에 훼손된 부분 없이 좋은 모습으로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양쪽 썬팅이라든가 블랙 색상의 마감재, 그리고 크롬의 색상의 마감재에도 물때가 꼈다거나 백화 현상 없이 좋은 관리 상태로 유지가 잘 되고 있습니다. 도어 캐치 안쪽에도 손톱에 의한 스크래치라든가 그런 거 전혀 보이지 않고 있고요. 운전석 쪽 측면 쪽 봤을 때 문콕, 단차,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고 있습니다. 뒷타이어 tread 같은 경우에는 약 90% 이상으로 거의 신품에 가까운 그런 컨디션을 보여주고 있고요. 뒤쪽 휠에도 약간의 생활감을 제외하고는 그래도 양호한 편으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알티마의 후면부 디자인은 지금 봐도 뒤처지지 않는 그런 좀 멋스러운 고급스러운 디자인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전체적인 관리 상태도 너무나 좋습니다. 트렁크 lid 쪽에 파손이 되거나 찍힘 현상 전혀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엠블럼이라든가 레터링, 그리고 이 크롬의 마감재에도 크랙이 갔다거나 스크래치 난 현상 없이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양쪽 테일 램프에도 찍힘 현상이 있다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 전혀 없고요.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 나기 가장 쉬운 이 범퍼 쪽 하단부라든가 이 측면 쪽까지 꼼꼼하게 체크를 해봐도 딱히 말씀드릴 부분 없이 정말 좋은 관리 상태 보여주고 있습니다. 뒤쪽 테일 램프 주변으로 범퍼와 휀다 그리고 트렁크 간에 단차 전혀 없는 상태고요. 쭉 따라오셨을 때 뒤쪽 휠 같은 경우에는 정말 좋은 관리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운전석 쪽 측면 쪽과 마찬가지로 조수석 쪽 측면 쪽 역시나 이 블랙 색상의 마감재라든가 썬팅 쪽에 스크래치 난 부분은 없고요. 크롬 색상의 마감재에도 백화가 켰다거나 물때가 낀 현상 전혀 없습니다. 측면에서 이렇게 쭉 따라와서 봤을 때 역시나 문콕, 단차, 스크래치 느껴지지 않고 있고요. 마지막으로 앞바퀴 휠 같은 경우에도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습니다. 전면 유리 쪽에도 스톤 칩이 있다거나 실금이 간 현상은 와이퍼 하단 쪽까지 들춰봐도 딱히 말씀드릴 부분은 없고요. 마감재 관리 상태까지 너무나 훌륭합니다. 보닛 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붓터치가 곳곳에 좀 들어갈 법도 하죠. 스톤 칩이 가장 취약한 부위이기 때문에 그런데요. 그런 부분 역시 너무나 깨끗하게 신경 써서 관리 잘 해주셨던 것 같고요. 양쪽 헤드라이트 같은 경우에도 백화 현상이 있다거나 크랙이 갔다거나 찍힘 현상 전혀 없습니다. 전면 그릴이라든가 엠블럼의 상태도 양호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범퍼 쪽 역시나 전방 센서 준비가 되어 있고 각종 마감재의 상태, 그리고 범퍼 측면이라든가 하단부까지 주차하시면서 스크래치 없이 정말 신경 써서 관리를 잘 해주셨던 것 같은데요. 외관 관리만큼 신경 써서 실내 관리도 잘 해주셨을지 기대를 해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트렁크 공간 지금 보고 계시는데요. 트렁크 쪽도 지금 마감재 관리 상태를 봐도 오염되거나 스크래치 난 부분이 전혀 없습니다. 이렇게 매트를 깔고 사용을 해주셨는데 매트의 상태 또한 깨끗할 정도로 신경 써서 관리를 잘 해주셨던 것 같고요. 이 플라스틱 마감재에도 큰 스크래치가 있다거나 파손된 부분 역시나 없습니다. 뒤쪽 도어 쪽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도어 쪽의 전체적인 마감재 관리 상태를 보셔도 뭐 잔 스크래치도 크게 눈에 띄지 않을 정도로 신경 써서 관리를 정말 잘 해주셨고요. 안쪽에 보시면 지금 legroom과 헤드룸의 공간 보고 계시는데요. 역시나 아주 여유 있고 편안한 공간을 제공을 해주고 있습니다. 가죽 시트의 상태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쿠션감 아직까지도 잘 살아있고요. 잔주름도 크게 느껴지지 않을 정도로 신경 써서 많이 관리를 잘 해주셨다는 점 강조를 한번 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앞도어 쪽 마감재 관리 상태를 보셔도 지금 도어 캐치의 크롬의 상태라든가 윈도우 버튼을 조작하는 버튼들 정말 깨끗하게 관리 잘 되어 있는 모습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대시보드라든가 센터 fascia, 운전석, 조수석 가죽 시트, 각종 마감재의 관리 상태, 일렬의 전체적인 상태를 지금 보시면은 보시는 것처럼 정말 깨끗한 관리 상태를 확인해 보실 수가 있는데요. 사용감이 많이 느껴지지 않는다는 점이 이 차량의 장점 중에 하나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핸들의 가죽의 상태도 정말 좋게 준비가 잘 되어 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버튼과 각종 퀵 메뉴, 볼륨 제어하는 버튼들도 조작감 역시 정말 훌륭하게 잘 살아있는 모습입니다. 센터 fascia 중앙 쪽 전체적인 사용감 보시면은 볼륨이라든가 미디어 제어하는 버튼들 아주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디스플레이를 지금 보시면 매우 선명하다는 점을 확인을 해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틀란 내비가 준비가 되어 있고요. 터치 상태 역시 정상적으로 작동 잘 해주고 있습니다. 후방 카메라 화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너무나 선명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백화 현상 낀 거 없이 좋은 관리 상태로 유지가 잘 되어 있습니다. 아래쪽에 보시면 dual full auto 공조기 준비가 되어 있고요. 수납 공간 역시나 앞쪽과 뒤쪽에 지금 모두 준비가 되어 있는데 컵홀더라든가 앞쪽에 있는 수납 공간 오염된 부분 없이 깨끗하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운전석과 조수석 같은 경우에는 각각 2단의 열선 시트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단 쪽에 보시면 썬루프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썬루프의 작동 상태 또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물질에 의해서 뭐 걸림 현상이 있다거나 이상 소음 없이 정상적으로 작동 잘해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제가 준비한 알티마 차량 어떻게 보셨을까요? 정말 관리 상태가 너무나 좋아서 제가 준비를 한번 해봤는데요. 500만원 내외로 만나볼 수 있는 수입 세단 중에서는 정말 가성비가 가장 좋은 차량 중에 하나가 아닐까 이렇게 생각을 해봅니다. 오늘 보신 이 차량 외에도 동급의 다양한 차량들 저희 쪽에 준비가 굉장히 많이 되어 있고요. 중고차 구입 관련 궁금하신 점 있으신 분들 언제든지 저희 대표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항상 최선을 다해서 안내해 드릴 것을 약속드리겠습니다. 앞으로도 더 좋은 차량 그리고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오마이딜러 박용선 팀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